교통, 편의시설, 학군 등 입지면에서 거의 완벽했던 더샵 하남 에디피스가 9월 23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브리핑하다 부부TV입니다. 더샵 하남 에디피스에 대한 입지 분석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에서는 입주자 모집 공고 내용을 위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입지면에서는 분명 훌륭한 아파트였지만 평면에서 일부 타입이 조금 실망스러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분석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이 아파트에 대한 청약 경쟁률 등 분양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기본 정보와 입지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하남시 덕풍동 285-31번지 1원으로 지하 2층, 지상 20층에서 25층, 10개 동 총 980세대 중 일반 분양은 596세대입니다. 아파트 전용 면적 39에서 84제곱미터 7개 타입이며 중소형 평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더샵 하남 에디피스는 서울 강동구와 송파구와 접하는 등 서울 접근성이 뛰어난 지역에 위치하고 있었는데요. 지하철 5호선 하남시청역 초역세권 아파트이며 하남시청역은 3호선 연장 예정으로 강남, 여의도 등 이동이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편의시설 학군 또한 우수했는데요. 홈플러스, 스타필드, 이마트, 코스트코, 덕풍 전통시장, 하남시청, 하남문화예술회관 등이 가까우며 당정뜰, 조정경기장, 풍산근린공원 등 쾌적한 주거환경과 신장초, 남한중, 신장고 등 도보권의 우수한 교육 인프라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입주자 모집 공고에 나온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급 세대수는 전용 면적 39타입 7세대, 50타입 8세대, 59타입 402세대, 84타입 78세대로 총 596세대 7개 타입으로 구성되었는데요. 특별 공급은 신혼부부 119세대, 생애 최초 41세대 등 295세대, 일반 공급은 301세대입니다. 평당가는 50타입이 1,801만원으로 가장 저렴했고 84타입이 2,315만원으로 가장 비쌌는데요. 발코니 확장 비용은 최고 319만원으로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평형별 최고가 기준 전용면적 39타입은 3억 569만원, 50타입 3억 7,826만원, 59타입 4억 8,245만원, 74타입 6억 3,025만원, 84타입 7억 6,413만원이었습니다. 분양대금은 계약금 20%, 중도금 60%, 잔금 20%인데요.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서는 중도금과 관련하여 금융권의 중도금 집단 대출 규제로 인해 대출이 현재 불투명한 상황이며 중도금 집단 대출이 불가할 경우 수분양자의 자력으로 중도금을 납부하여야 한다라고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대출 여부는 현재로서는 나올 수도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중도금 1차 납부가 내년 4월인 점을 감안해서 조금 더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고 자금 계획을 잘 세우셔야겠습니다. 인근 분양가 및 실거래가는 21년 9월에 분양한 이편한세상 강일 어반브릿지 33평은 8억 607만원, 평당가 2,456만원이었는데요. 더샵 하남 에디피스 33평은 지역적인 부분도 감안을 해서인지 84타입이 7억 6,413만원, 평당가 2,315만원으로 평당 140만원 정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16년 8월에 입주한 덕풍동 더샵 센트럴뷰 33평이 최근 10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고 네이버 호가는 10억에서 12억 5천만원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더샵 하남 에디피스 33평의 경우 현 시점에서는 최소 3억 원 이상 시세 차익이 예상됩니다. 분양 일정은 9월 23일 입주자 모집 공고, 10월 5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6일 1순위 해당 지역, 7일 1순위 기타 지역, 8일 2순위 접수가 진행되며 당첨자 발표는 10월 15일입니다. 이제 평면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먼저 39타입은 일자형으로 AB 타입 두 가지였습니다. A타입이 36세대 중 일반 분양은 5세대, B타입 18세대 중 일반 분양은 2세대입니다. 구조는 거실 겸 침실과 침실, 주방, 욕실, 현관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AB 타입이 실외기실과 발코니 위치가 다른 것 빼고는 구조는 거의 같았습니다. A타입은 남서향, B타입은 남동향입니다. 50타입은 한 가지 타입으로 타워형이었는데요. 총 18세대 중 일반 분양 8세대입니다. 구조는 침실 2개, 거실, 주방, 욕실, 실외기실, 발코니 2개, 현관으로 구성되었습니다. 39타입과 비교하면 침실과 발코니가 각각 한 개씩 더 있다는 점입니다. 배치는 남동향이네요. 59타입은 A, B 두 가지 타입이 있었는데요. 먼저 A타입은 3베이 판상형, B타입은 타워형 구조였습니다. A타입이 총 408세대 중 일반 분양 294세대, B타입이 총 120세대 중 일반 분양 108세대입니다. 구조는 침실 3개, 거실, 주방, 욕실 2개, 실외기실, 발코니 2개, 현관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배치는 A, B 타입 모두 남동향입니다. 74타입은 한 가지 타입으로 판상형 구조였습니다. 74타입인데 3베이라는 점은 정말 놀라울 정도였는데요. 요즘에는 59타입도 4베이로 나오거든요. 총 139세대 중 일반 분양은 101세대였습니다. 구조는 침실 3개, 거실, 주방, 욕실 2개, 드레스룸, 실외기실, 발코니 2개, 현관으로 구성되었습니다. 59타입과 다른 점은 드레스룸이 있다는 점입니다. 배치는 남동향과 남서향입니다. 84타입은 한 가지 타입으로 4배의 판상형 구조였는데요. 총 241세대 중 일반 분양은 78세대입니다. 구조는 침실 3개, 거실, 주방, 욕실 2개, 드레스룸, 알파룸, 케어룸, 실외기실, 발코니 2개, 현관으로 구성되었습니다. 74타입과 다른 점은 알파룸과 케어룸이 있고 드레스룸이 조금 더 넓다는 점입니다. 배치는 남동향입니다. 선호도는 84타입이 인기가 가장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시면 북서측으로는 하남 더샵 센트럴뷰 아파트, 북동측 하남 문화예술회관, 남동측 신장초등학교와 남한중학교가 있었는데요. 101동부터 105동까지 남서측으로 지하철 5호선과 인접하여 진동 및 소음이 발생할 수 있으며 남서측의 하남대로와 면한 구간에는 6m 방음벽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아쉽게도 아파트 단지와 지하철과는 직접적으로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더샵 하남 에디피스는 수도권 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 민간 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민영주택으로 해당 지역은 하남시 2년 이상 계속 거주, 기타 지역은 수도권 거주인데요. 하남시 2년 이상 계속하여 거주한 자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1순위 자격 요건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청약이 가능합니다. 가점제 비율은 전용면적 85 이하로 가점제 100%이며 전매 금지 기간은 입주자로 선정된 날로부터 8년, 거주 의무 기간은 최초 입주 가능일로부터 2년, 재당첨 제한 기간은 10년이 되겠습니다. 특별 공급에 대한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더샵 하남 에디피스는 5호선 하남시청역이 도보권이며 3호선 연장 계획으로 앞으로 더블 초역세권으로 미래가치가 더욱 기대가 되는 아파트인데요. 여기에 대형 쇼핑시설과 우수한 교육 인프라까지 모든 것을 갖추어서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선호 타입은 84타입이 가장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며 상대적으로 비인기 타입은 59 B타입으로 예상됩니다. 당첨을 원하시면 비인기 타입을 적극적으로 신청하시면 당첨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앞으로 이 아파트에 대한 청약 경쟁률이 나오게 되면 바로 알려드릴 예정이니 정보가 필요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이상 부부TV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